순천 송광사 지장전에는 지옥 세계를 관장하는 지장보살을 중심으로 도명존자와 무독귀왕이 모셔져 있고 좌우로 죄인을 심판하는 10명의 명부시왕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태산대왕은 이 10명의 시왕 중 7번째 왕으로 망자가 죽은 후 49일째에 받게 되는 7번째 심판을 담당합니다. 태산대왕은 인간이 살면서 저지른 불효와 살생, 낙태 등의 죄를 심판하며 죄의 경중에 따라 벌을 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송광사 지장전에 있는 태산대왕상은 이러한 불교적 세계관을 보여주는 중요한 조각상 중 하나입니다.
보살지장 보살지장 보살 지장보살지자 보살지자.